미래의 둠벙을 파다 출판 기념회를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미래의 둠벙을 파다의 출판 기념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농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샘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평소 열정을 쏟아온 농가소득 향상과 농업 혁신에 대한 생각과 철학이 많은 분들에게 잘 전해지길 바랍니다.
이 책을 통해 김병원 회장님의 열정과 농업의 중요성을 재확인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상상을 넘어서 하나하나 현실로 만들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출판 기념회를 계기로 해서 성공의 탄탄대로가 될 것을 믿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김병원 회장님의 열정이 물을 한 곳에 모아내는 둠벙처럼 새로운 비전과 역량을 한데 모아 우리 농업 농촌을 더욱 발전시킬 것으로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김병원 화이팅! 대한민국 농협 화이팅!
우리 나주 화순에 계신 분들, 그리고 저와 인연을 소중하게 맺었던 분들을 모시고 오늘 출판 기념회를 갖게 됐습니다. 우리 농부인들을 세계 여러 곳에 연수를 시켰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농부를 만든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뜻있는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내가 이제 농협을 택하게 된 거죠.
농협의 주인이자 이 땅의 주인인 농민들을 위한 새로운 둠벙을 파기 위해 그의 가슴 속에는 죽어도 농민 두 글자뿐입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원하는 것 다 해주고 싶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농가소득 오천만 원!